그림과 같이 평평한 지면 위에 설치된 가로등이 있습니다. 지면에 수직으로 세워진 기둥의 길이는 사 미터이고 그 위로 길이가 이 미터인 기둥이 수직인 기둥과 백오십 도의 각을 이루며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가로등의 지면으로부터의 높이가 h일 때 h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우리는 그림과 같이 지면의 수직인 기둥의 끝을 지나면서 지면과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으로 점 A에서 이 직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B라고 가정하고 이 점을 C, 이 점을 D라고 가정해보면 현재 각 에이씨비의 크기가 육십 도가 될 테니 선분 에이비의 길이는 선분 에이씨 사인 육십 도가 되겠죠. 따라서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 이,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므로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루트 삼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높이 h는 선분 에이비의 길이 플러스 선분 씨디의 길이이므로 루트 삼 플러스 사라는 것을 구할 수 있네요. 정답은 오 번입니다.